사십칠 세의 소지섭은 서울의 고층 아파트 발코니에 서서 도시의 불빛 아래 반짝이는 한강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가을의 서늘함을 실어오는 밤바람이 한때 한국 영화계의 비극적 영웅으로 불렸던 남자의 새까만 머리카락을 어루만집니다. 그 사려 깊은 눈빛과 보기 드문 미소 뒤에는 성공과 상실, 그리고 사랑의 긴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랜 세월 마음을 감춰왔던 소지섭은 마침내 이천이십 년 결혼한 아내 조은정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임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만큼이나 그는 깊은 슬픔, 결코 치유되지 않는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이 슬픔이 그를, 그리고 수많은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한 배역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소지섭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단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그의 영혼 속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사운드 트랙처럼 끊임없이 느껴지는 외로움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사일 서울에서 태어난 소지섭은 결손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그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이 조용했고 수줍음과 불안감 때문에 주변 세상과 소통하기 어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호주에 사는 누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지섭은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 채 혼자인 것처럼 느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은 그가 연예계에 입문하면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그의 영혼의 어두운 구석을 가려주었고 소지섭은 그 안에서 진정한 위안을 찾았습니다. 십 대 시절 소지섭은 수영과 힙합 음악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는 십일 년간 프로 수영 선수가 되기 위해 훈련했고 전국체전에서 동메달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청바지 브랜드 스톰의 모델로 연예계에 우연히 발을 들여놓으며 그 꿈은 좌절되었습니다. 그의 영의 경력은 천구백구십육 년 시트콤 남자 셋 여자 셋에서 단역으로 시작했지만 명성을 얻는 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초창기에는 송승헌처럼 금세 스타가 된 또래 배우들에게 가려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소지섭은 한때 자신이 영원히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조연으로만 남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그의 커리어뿐 아니라 개인적인 트라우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소지섭은 고등학교 시절 처음으로 가슴을 설레게 했던 첫사랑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실패로 끝났고 그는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능력에 대한 회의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감정 표현에 서툴렀고 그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자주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과 연예계의 압박감은 때때로 그가 마치 비현실적인 세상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화면 속 자신의 모습을 좋아하지만 아무도 진정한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 말입니다. 이 소설의 허구적 맥락에서 소지섭의 비극적인 최후는 문자 그대로의 죽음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에 그가 마주한 정신적 붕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배우 김윤진과 함께 야심찬 프로젝트였던 영화 자백을 마친 소지섭은 갑작스럽게 연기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수많은 수상 경력과 관객들의 사랑으로 정점을 찍고 있던 그에게 이 결정은 국내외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소지섭의 깊은 정신적 위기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이 위기는 일련의 충격적인 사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십 년 그의 절친이자 재능 있는 배우 겸 가수였던 박용하의 죽음이었습니다. 소지섭과 박용하는 절친한 친구 사이였고 박용하의 죽음은 그에게 영원히 아물지 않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마치 친구를 구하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지 못한 것처럼 기일마다 박용하의 묘소를 찾아 꽃다발을 들고 사과의 말을 속삭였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소지섭의 사생활을 끊임없이 캐묻는 언론의 압박과 루머로 인해 더욱 커졌습니다. 또 다른 충격은 이천이십삼 년 심각한 건강 문제를 진단받았을 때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지만 인터뷰에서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조차 힘든 나날들을 보냈다고 넌지시 드러냈습니다. 악화되는 건강, 업무의 압박, 그리고 끊임없는 외로움은 소지섭을 우울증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는 아파트에 혼자 앉아 선반 위의 상들을 바라보며 이 모든 노력이 과연 의미 있는 걸까 고민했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직업뿐 아니라 삶까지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결말은 소지섭에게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수백만 명의 팬들에게도 가슴 아픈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그의 연기가 어떻게 자신의 마음을 울렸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한 시청자는 소지섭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없는 슬픔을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또 다른 시청자는 영화 미안하다 사랑한다에서 차무혁 역을 맡은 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소지섭에 대한 관객들의 공감은 그의 재능뿐 아니라 자신의 상처를 매 작품에 담아내 생생하게 그려내는 그의 모습에서 비롯됩니다.
소지섭이 끊임없이 추구해온 업적은 그의 끈기와 예술에 대한 열정을 증명합니다. 무명의 모델에서 출발하여 거의 삼십 년 동안 한류 열풍을 이끄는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돌파구는 이천사 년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에서 부모에게 버림받은 거리 예술가 차무혁 역을 맡아 탄생했습니다. 이 역은 그에게 백상예술대상 남우주연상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주목을 받게 했습니다. 그는 이 역을 통해 연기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고 스크린에서 스토리텔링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찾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후 소지섭은 다양한 배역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증명해 왔습니다. 이천구 년 영화 카인과 아벨에서 그는 잔혹한 형제 전쟁에 휘말린 의사 역을 맡아 그림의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영화 주군의 태양에서는 로맨틱 호러 영화에서 차갑지만 매력적인 씨이오로 극적인 변신을 보여주며 큰 흥행을 거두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영화 오 마이 비너스에서는 여성 변호사의 자신감 회복을 돕는 개인 트레이너 역을 맡아 다재다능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액션과 코미디가 결합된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에서의 연기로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지섭은 연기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힙합을 좋아했던 그는 영화, 영화는 영화다와 카인과 아벨에서 외로운 인생, 미운 사랑 등 지소니치라는 예명으로 랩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또한 코로나 보레알리스 이천십이와 십팔 이어즈 이천십사 등 여러 장의 앨범을 발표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대중으로부터 그의 가수로서의 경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크게 받지는 못했지만 그는 음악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믿으며 열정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소지섭은 성공적인 사업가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천구 년 일 퍼센트 더 노력하여 오십 대, 오십의 선을 넘는다는 의미의 오천일 케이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그의 커리어를 관리해 줄 뿐만 아니라 두시의 옥택연을 비롯한 다른 아티스트들의 에이전시도 맡고 있습니다. 그는 압구정동의 투썸플레이스 커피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독립영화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등 사업에 대한 전략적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이천십 년 소지섭의 길, 이천십일 년 Only You with 소지섭 등 다수의 사진집을 집필하며 삶과 예술에 대한 깊은 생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지섭의 또 다른 업적은 대중의 인정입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 강원도 홍보대사로 위촉되었고 강원도 내 오십일 킬로미터 도로가 한국 배우로서는 드물게 소지섭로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경찰청 사이버 범죄 예방 캠페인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영희부터 사업, 사회 활동까지 그의 끊임없는 노력은 아무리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소지섭의 삶에서 사랑과 결혼은 기쁨과 깊은 슬픔을 동시에 경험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조은정을 만나기 전 소지섭은 사생활에 대해 솔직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연애에 서툴렀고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몰라 과거의 연애가 종종 결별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애프터스쿨 이주연 등 몇몇 연예인과 교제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본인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실패한 연애는 그에게 깊은 후회를 남겼고 세상과 더욱 단절된 삶을 살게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소지섭은 전 아나운서 겸 리포터였던 조은정을 만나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두 사람은 조은정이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 홍보를 위해 에스비에스 연예가중계에 출연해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만났습니다. 인터뷰 내내 두 사람은 미소와 숨김없는 눈빛으로 특별한 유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교제를 시작했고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소지섭은 조은정이 자신에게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안정감과 평화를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터뷰에서 그는 결혼이 안정감을 준다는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실감합니다. 그녀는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행복 속에서도 소지섭은 여전히 슬픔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성이 사생활에 익숙한 조은정의 삶에 영향을 미칠까봐 걱정했습니다. 언론의 압박, 캐묻는 기사, 근거 없는 루머는 때때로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낼 힘이 없다고 느끼게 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과 과거의 상실로 인한 트라우마 때문에 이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종종 괴로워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비록 말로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가장 사랑하는 아내 곁에 서 있을 때조차 그의 눈에는 항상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지섭의 삶은 고통을 극복하고 회복력과 재능의 아이콘으로 거듭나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결손 가정에서 자란 수줍은 소년에서 한류 스타, 사업가, 그리고 헌신적인 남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슬픔, 끊임없이 이어지는 외로움은 그를 형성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배역이 관객, 배역이 관객,